진흥태왕 순수비. 현재 북한산 비봉 정상에 위치한 북한산 신라 진흥왕 순수비라고 있습니다. 이 비석의 비문은 정확히 진흥태왕이라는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진흥왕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이 진흥태왕 순수비가 가짜라서 그러는 것일까요? 아니면 태왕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는 것인가요? 태왕이라고 말하면 자신들의 조국인 일본이 작게만 느껴져서 그런 것인가요? 왜 태왕이라고 신라시대에 새겨진 비문에 태왕이라는 문자가 새겨져 있다는 사실을 잊고 그냥 진흥왕이라고만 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학계에서 이 진흥태왕 순수비를 무시하고 믿고 있지 않다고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는 그런 이유로 이 비문을 가짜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다른 이유로 이 비문을 가짜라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물론 이 비문을 새긴 사람은 진흥태왕이라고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진흥태왕이라고 비문의 문자를 태왕이라고 새겼다고 보는 바, 하지만 신라 시대에 만들어진 비문이 아닌 후세대의 어느 누군가가 이 비문을 새겼다고 보이는 부분입니다. 후세에 이 비문을 현재 북한산 비봉에 세웠을까 하는 의문은 이곳이 한성이라고 우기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곳은 한성이 아님을 삼국사기 기록과 북한산 신라 진흥태왕 순수비에 나와 있는 내용이 이곳 현재 한강 이북 북한산주 위치에 있는 곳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짚고 가겠습니다. 북한산 신라 진흥태왕 순수비의 내용을 보시면 진흥태왕과 중신들이 같이 순수했다라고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신라의 태왕이라는 문장을 보시면 왜 이곳이 신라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신라가 아닌 지역이라면 이해할 수 있지만 이곳은 신라라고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왜 신라 태왕이라는 말을 사용했을까요? 누가 봐도 신라인데 그것도 신라 태왕이라고 말한다면 제3자에게 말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내가 내 자신에게 말할 때 나는 또는 나 등으로 표현을 합니다. 내가 나를 표현할 때 내 이름을 말한다면 4차원 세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제3자인 외국이나 고구리, 백제 등의 나라에서 말한다면 신라태왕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문은 제3자가 세운 비석이 아니기 때문에 신라 태왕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신라에서 직접적으로 북한산 비봉의 비문을 세웠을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한성을 지나는 길에 올라 도인이 석굴에 살고 있는 것을 보고 돌에 새겨 문을 기록한다 라는 구절을 보면 진흥태왕이 한성을 지나가는 도중에 도인을 만나서 그 도인에게 비석을 세우고 비문을 기록하라고 시켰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 도인은 그 명령을 받고 바로 실행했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학계에서 추정하기론 북한산 신라 진흥태왕 순수비는 568년 이후에 만들어서 설치한 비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이 비문에 남천군주라는 글이 써져 있습니다. 남천의 군의 대장이라는 말입니다. 군주는 하나의 군부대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남천이라는 이름을 가진 군부대의 주인을 남천군주라고 합니다.
북한산 순수비에 남천군주라는 글이 써져 있기 때문에 568년 이후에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삼국사기 진흥태왕 29년 568년 겨울 10월에 북한산주를 폐하고 남천주를 설치하였다. 남천주가 나옵니다. 남천주라는 표현은 이곳의 지명을 말합니다. 북한산주였던 지역명을 남천주를 설치하였다 라고 합니다. 남천이라는 말은 이때인 568년부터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568년 이전에는 남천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아서 북한산 순수비에 나와 있는 비문 내용 중에 남천군주는 568년 이후에 건설하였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나와 있는 각주를 보시면 남천주는 현재 경기도 이천시를 말한다고 합니다. 북한산주는 한강 이북으로 본다고 합니다. 차이가 나도 너무 납니다. 과연 어디가 진실인지 아니면 북한산주와 남천주의 위치가 한반도 경기도가 아니고 다른 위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남천주는 지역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남천군주는 군부대의 부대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역명과 군부대 이름이 같다고 해서 568년에 북한산 순수비를 건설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냥 막 비슷하면 글씨가 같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속성이 다른 두 개의 명칭을 가지고 같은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진흥이라는 시호. 댓글에서 이러한 말을 하더라고요. 신라시대 시호는 살아있을 때도 사용했다라고 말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고려 때에 정립했고 죽은 뒤 시호를 사용한 것은 조선 때부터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왕이 죽은 후에 다음 왕이 선대왕에게 붙여지는 시호라고 말하고 이를 사용한 것은 신라시대 법흥왕이 자신의 아버지인 지증왕 때부터 사용했고 고구려에서는 광개토 태왕 비문을 보면 알듯이 신라보다 먼저 사용했다라고 만나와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팩트로 생각하면서 내뱉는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문무대왕이 경주 감포 앞 바다에 묻혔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삼국사기, 삼국유사, 중국사서들, 일본사서들, 금석문 등에 전혀 나오지 않는 내용입니다. 각주에서만 열심히 설명을 하는 감포라는 단어. 팩트라고 말하면서 어디에 나와 있는 팩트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문무대 왕릉 비문에는 감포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디서 주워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자기가 주워들은 이야기가 맞다고 우기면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요? 시호는 삼국시대 때부터 사용을 했다는 기록을 보면 이 이전에는 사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릅니다. 기록이 없는 것일 뿐 안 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고대 북부여나 고조선에서 사용을 했는데 기록을 고의적으로 삭제해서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진흥태왕의 시호는 진흥태왕조 마지막 기사를 보면 나옵니다. 삼국사기 신라본기 576년 8월에 왕이 돌아가셨다. 시호를 진흥이라 하고 애공사 북쪽 산봉우리에 장사 지냈다. 이와 같이 진흥이라는 시호는 이 기사에 하나만 나옵니다.
북한산 순수비의 시호가 아닌 연호를 사용해서 기록을 했어야 정답입니다. 진흥태왕의 연호는 551년 봄 정월에 연호를 개국으로 바꾸었다. 이 기사를 보면 알듯이 바꾸었다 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사용한 것이 아닌 다른 연호를 사용했다가 바꾸었습니다. 그럼 진흥태왕이 한성으로 순수한 시기는 555년이고 이때 사용하고 있는 연호는 개국인데 왜 시호를 사용하여 비문에 딱하니 남겨야 했을까요? 정말 아무 생각 없는 누군가의 작품이라고만 생각이 듭니다. 북한산 수순비는 진흥태왕이 순수하였을 때 바로 도인을 시켜서 돌을 깎아 비석을 만들고 그 위에 비문을 새겨 넣었습니다. 제작 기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는 모르지만 진흥태왕이 살아생전에 완성이 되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진흥이라는 시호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북한산 비봉에 세워진 비석은 누군가가 조작하기 위해 설치한 비석입니다. 한반도 한강을 신라가 차지하였다고 말하고 싶었기 때문에 지금의 북한산 비봉에 순수비를 세웠습니다. 삼국사기 신라본기에 나와 있는 기사를 보시면 555년 10월에 북한산에 순행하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 북한산 순수비와 삼국사기 신라본기의 내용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경기도를 신라가 차지하였다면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이런 문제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551년 신라가 한강 유역에 있는 고구리를 공격하여 그곳을 차지합니다. 603년 고구리가 북한산성에 침입을 합니다. 이 사이 시대에는 고구리와 백제가 신라에 의하여 막혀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554년 겨울에 백제 웅천성을 공격하였는데 이기지 못하였다. 고구리가 백제의 웅천성을 공격하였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598년 9월에 백제왕 창의 등등 생략하고 마지막 내용을 보시면 왕이 그 일을 알고 백제의 변경을 쳤다. 이 기사 또한 고구리가 백제 변경을 공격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두 개의 기사 내용으로 보면 고구리와 백제가 서로 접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바다를 건너 그곳을 공격한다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 바다와 육지를 같이 공격한다면 이해는 가지만 바다로만 공격은 미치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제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반도에 있는 북한산 진흥태왕 순수비는 가짜. 태왕이 살아생전에 죽어서 생기는 시호를 어찌하여 이 비문에 새겨야만 했을까요? 삼국의 위치로 볼 때 고구리에서 백제를 공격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바다로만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북한산 순수비는 누군가의 조작입니다. 이곳이 북한산주라고 우기고 싶은 누군가의 작품이라고만 생각합니다. 지금도 우리나라를 외놈에게 팔아버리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